놀아주니까 진짜 뭐 자기가 선수인 줄 알고 있네. 어떡할꼬. 또 형이 쫓아가면은 싹 진지해지고 싹! 싹! 나한테 인생을 걸었더라. 어떻게 상대해줄까? 아니 고마워. 내가 인생 걸 정도의 사람인가? 근데 치는 거 보면 또 걸만해. 그 적당히 거만해. 그리고 그러니까 사람이 막 미치지. 미칠만해. 마음은 알아. 걸 깜냥이 되나? 지면 인생 뭐 포기할 거야? 그 정도 자신감 있냐 너? 걸라면 목숨 걸고 들어와. 말로만 인생 걸지 말고. 너 마루 킁킁 마루 쫑쫑은 다음 시간에.
나
나 뭐, 너 뭐 이거 또 안 들어가면 그때 말하려고? 너 그럼 이번 생에 말 못해. 네가 막 앞서 나가니까 뭐 되는 줄 알고 막 대단한 선수 납셨네 이러고 있었지?
한마디만 더 하면
한마디 안 하면 되잖아. 아, 조용히 있으면 되잖아.
치라. 응. 어? 지랄 할 뻔했네. 지랄 할 뻔했네. 지랄 하지 마라고 하면 지랄 할 뻔했네.
나 진짜 김승준 끝낸다 올해. 그냥 막 공에 맞아줘. 어떻게 끊어 근데? 슥 양빵 슥 목소리 슥. 아, 나 끝낸다 했잖아!